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아, 뱀띠가 대박이라서 좋았더니 또 말띠로 가니까 또 조금 주춤하네요. 정월달 말띠 상처받을 일이 조금 있을 것 같아. 그러면 이건 또 사람과의 관계야.
네.
네, 그리고 금전에도 조금 서운해요. 내가 기대치에 조금 못 미친다. 정월달은. 정월달에 이루어진 건.
네네.
그리고 또 이제 뭐 갑자기 하나 딱 들어오는데 정월달에 어떤 돈이 들어와야 되는 말띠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게 조금 delay 되는 형상이다. 조금 미뤄지는 형상이다.
음.
그러나 임인년에 최고 대박이 날 첫 번째 띠가 말띠였어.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게 말띠가 대단히 사납습니다. 대단히 많이 서운할 겁니다. 많이 미뤄질 겁니다. 그렇게까지 볼 수는 없다라는 거지. 약간 징검다리의 한 부분이다. 이것만 넘어가고 나면 말띠들이 스타트 되는 그 시점은 어마무시하게 간다. 그러면 지금 이런 시기는 조금 주변 살피세요. 몸 사리시고 주변 살피시고 조만간 달리기 시작할 테니까 준비를 하시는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어떤 부분에서도 조금 미진한 부분은 있으니까 혼신의 힘을 다해서 추진하지 말아라. 힘 빼지 말아라는 소리예요.
네네네. 네.
좋을 시기를 위해서 힘 빼지 말아라. 말띠들을 향해서 하는 말은 쓸데없는데 힘 빼지 말라는 소리잖아.
네.
그러니까 정말 힘써야 될 때가 곧 닥친다 이 말이야. 그게 2월이지 싶어요.
음.
이거를 뭐에 비유하면 참 좋을지 모르겠는데 개구리가 멀리 점프를 하기 위해서는 움츠려야만 해요. 불가피한 겁니다.
네네네.
불가피해요.
네.
그대로 있다가 점프하는 것보다 뒤로 살짝 빼고 그 추진력을 받아야 되는 게 있잖아.
네.
말띠에게 정월이 그렇다 이 말이야. 왜?
음.
2월 달에 어마무시하게 터질 거기 때문에.
음.
나쁜 기운은 없으니까.
네.
그러나 이게 뭔가 혼신의 힘을 다했을 때 크게 성과를 거둘 일은 만무하다, 1월 달은. 그러면 2월부터는 정말 치고 달려야 돼요. 혼신의 힘을 다해야 되는 게 바로 코앞이라는 거죠. 2월부터일 거기 때문에 1월은 살짝 움츠리거나 아니면 많이 움츠리십시오. 힘을 많이 비축해야 됩니다. 2월 달부터는 치고 달릴 시기가 분명히 올 거기 때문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말띠분들.
네.
감사합니다.